안녕하세요. 핑 마스터피터 우원희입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을 텐데요. 이번에 출시된 G430 시리즈 신제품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G425 이후 정말 오랜만에 출시되는 신제품 G430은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한 만큼 그동안의 핑의 노하우와 모든 기술력을 총동원하여 출시하였는데요. 특히 이번 G430은 골프 클럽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 가지 요소인 비거리, 관형성, 그리고 타구음과 타구감을 향상시키는데 모든 기술력을 집중시켰습니다. 우선 비거리 부문에서는 역대 최대의 비거리 증가를 실현하였는데요. G425 full set을 사용하는 골퍼가 G430 full set으로 교체하였을 경우 증가되는 비거리를 테스트한 결과입니다. 이 테스트는 로봇 테스트를 포함하여 헤드 스피드별 골퍼들에 참여시켜 진행하였는데요. 헤드 스피드가 105마일 이상의 빠른 골퍼의 경우 드라이버 7야드, 우드 7야드, 하이브리드 5야드, 그리고 아이언은 무려 10야드 증가로 총 29야드의 비거리가 증가되었고요. 헤드 스피드 90마일에서 105마일 이내 일반 골퍼들의 경우 늘어난 총 길이가 약 17야드, 헤드 스피드가 90마일 이하의 골퍼의 경우 총 거리가 약 18야드가 증가하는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품목별 제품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430 드라이버입니다. G430 드라이버는 동일 헤드 스피드에서 기존 제품보다 훨씬 더 빠른 볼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개선된 단조 및 VFD 공법으로 제작한 페이스는 기존보다 2.5mm 낮게 하고 두께를 중앙 부위는 약 6%, 주변부는 약 8% 얇게 제작하여 더욱 높은 반발력을 만들어주고요. G425 우드와 하이브리드에 적용되었던 핑의 특허 기술인 Spinsistency 기술을 드라이버에도 최초로 적용하였습니다. Spinsistency 기술은 페이스 롤 모양을 기존의 원형에서 물방울 모양의 타원형으로 제작하여 임팩트 시 페이스 상단 부분 또는 하단 부분에 맞았을 경우 일정한 스핀량을 가질 수 있어 미스샷에서도 최대의 비거리를 낼 수 있습니다. G430 드라이버의 또 하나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타구음 및 타구감 개선인데요. 먼저 헤드 전체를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무게 대비 강성이 높아지면 소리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하기 위하여 헤드의 크라운, 솔, 스커트 등의 꺾이는 부분들의 곡률을 조절하여 강성을 키웠습니다. 또한 임팩트 시 내부 소리의 퍼짐을 억제시키기 위해 기존에 설계되었던 어쿠스틱 립을 완전 다른 형태로 재설계하여 타구음 및 타구감을 개선하였습니다. G430 LST 모델의 경우 다른 모델과 달리 크라운이 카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최근에 많은 브랜드들이 카본을 사용하여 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경쟁 브랜드에 비해 너무 늦은 거 아니냐고 생각되실 수 있지만 핑은 오래전부터 카본을 사용하고 있었고요. 이미 2007년도에 출시되었던 랩처 드라이버에서 카본을 사용하여 크라운을 제작하였습니다.
핑 엔지니어들은 지속적으로 어떠한 소재를 어떻게 사용해야 성능이 좋아지는지에 대해 연구하고 있고요. 또한 새로운 소재들을 사용하여 클럽을 만드는 것에 대한 연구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G430 LST의 경우 카본을 힐과 toe까지 감싸는 형태의 carbon fly wrap이라는 신기술을 도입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8겹으로 제작된 0.7mm의 얇은 카본 크라운의 내구성을 높였고요. 카본 특유의 타구음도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크라운에서 절약된 무게를 이용하여 무게중심을 낮고 뒤에 위치시켜 낮은 스핀과 높은 관형성을 실현하였습니다. 그 결과 G425 대비 약 7야드의 비거리를 증가시켰습니다. G430 드라이버도 G425와 같이 총 3가지 모델로 출시되었는데요. 슬라이스를 최대한 줄여주는 스트레이트 플라이트 기술이 적용된 SFT 모델의 경우 무게추 이동 기능이 추가되어 SFT 모델에서도 구질 조정이 가능해졌습니다. 맥스 모델의 경우 Spinsistency 기술이 적용되어 빗맞았을 경우에도 일정한 스핀량을 갖도록 하여 비거리를 증대시켰고요. LST 모델의 경우 carbon fly wrap 기술이 적용되어 보다 낮은 스핀량과 높은 관형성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G425와 호환되는 탄도 튜닝 호재를 장착하여 8가지의 로프트와 lie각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또한 헤드 뒷부분에 장착된 무게추 위치를 조절하여 모델에 따라 약 7야드에서 10야드까지 좌우 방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핑은 경쟁 브랜드와 달리 헤드 설계 시 샤프트도 같이 설계하는 회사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에도 G430 헤드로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신형 샤프트를 설계 장착하였습니다. 다음은 G430 페어웨이 우드와 하이브리드입니다. G430 페어웨이 우드와 하이브리드 모두 크라운을 8겹의 고강도 초경량 카본을 사용하여 toe부터 힐까지 감싼 carbon fly wrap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약 10g의 크라운 무게를 절약하여 무게중심을 낮게 재배치시켜 낮은 스핀과 높은 관형성을 실현하였고요. 페이스는 maraging steel을 이용하여 크라운부터 솔까지 모두 감싸는 형태의 face wrap 기술을 적용하여 높은 반발력으로 볼의 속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이미 G425 우드와 하이브리드에서 성능을 인정받은 타원형 모양의 롤을 이용한 Spinsistency 기술을 적용하여 우드와 하이브리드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low hit 시의 스핀량을 최소화하여 비거리를 증가시켰습니다. 페어웨이 우드도 드라이버와 마찬가지로 슬라이스를 억제할 수 있는 SFT 모델, 최고의 관형성을 가지고 있는 맥스 모델, 그리고 낮은 탄도와 스핀량을 가지고 있는 LST 모델 세 가지로 출시되는데요. 특히 내년 초 출시 예정인 LST 모델의 경우 헤드 전체가 티타늄으로 제작되었고요. 페이스는 고탄성의 2041 베타 티탄을 사용하였으며 솔 부분에는 약 80g의 텅스텐 weight sole을 장착하여 낮은 스핀량과 더불어 높은 관형성과 긴 비거리를 실현하였습니다. 총 6가지 로프트로 출시된 G430 하이브리드는 다양한 로프트 옵션을 통해 골퍼가 클럽 세트 구성 시 일정한 거리 차이가 날 수 있도록 선택할 수 있고요. 8가지 로프트와 lie각으로 조절 가능한 탄도 튜닝 호재를 장착하여 미세한 거리 차이까지 골퍼가 직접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G430 아이언입니다. 이번 G430 아이언의 특징은 엄청난 비거리 증가입니다. 신형 고강도 하이퍼 17대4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된 헤드는 페이스를 약 3% 얇게 제작하여 반발력을 높였고요. 더욱 낮아진 무게중심 설계로 높은 탄도를 만들어줍니다. 페이스 뒷면에는 7개의 강도로 나누어지는 4X 배치를 장착하여 높은 반발력과 함께 부드러운 타구감을 만들어주는데요. 이러한 여러가지 기술로 인해 G425 아이언 대비 비거리는 약 7.5야드가 증가되었고 탄착구는 약 23%가 감소되어 방향성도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G430 아이언의 또 하나의 가장 큰 특징은 로프트 각의 변화인데요. 기본 로프트 각이 종전 대비 1도에서 3.5도까지 세워진 강력한 로프트 각을 가지고 있지만 탄도는 종전보다 조금 더 높아져 긴 비거리와 볼을 바로 세울 수 있는 stopping power 능력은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기본 샤프트로는 알타 J12 블랙과 헤드 스피드가 빠른 골퍼를 위한 핑투어 2.0 크롬 그라파이트 샤프트가 장착되고요. 스틸 샤프트는 AWT 2.0 라이트 샤프트가 기본으로 장착되었으며 이외에도 다양한 애프터마켓 샤프트의 발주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새로 나온 G430 시리즈는 골퍼분들이 정말 오래 기다려온 만큼 골퍼분들의 기대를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을 겁니다. G430으로 여러분의 골프 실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길 기대합니다.